오늘 일단 해볼 컨텐츠 퓨어 바닐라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이거 이제 육십 번만 더 하면 확찬이거든요. 이거 퓨어 바닐라 패스 지르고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이것부터 칠십 번 하고 그다음에 바로 각성 뽑기 가고 그 일단 다섯 개부터 먼저 일단 이거 바로 스킵. 오, 바궁. 오, 나이스. 좋다 이건. 아, 딸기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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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, 왔다, 왔다. 스타트가 나쁘지 않다. 하나. 어, 가자. 누구야? 불사? 그렇지! 오케이! 좋다. 얘 진짜 자주 나와줘야 돼. 이제 세 번 남았다. 세 번만 나오면 된다. 오케이. 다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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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에픽 잘 나온다. 에픽 잘 나온다. 에픽, 에픽 잘 나온다. 에픽 잘 나온다. 하나. 용사. 어, 가자. 제발. 누구야? 오! 아씨! 아, 왜 너가. 아니, 왜 너가. 아니, 이거 실화냐? 어떻게 얘가 또 나와. 가자. 마법사 바로 스킵. 아, 딸기. 오, 오, 오. 에픽은 되게 잘 떴다. 어, 가자. 사파이어?
화려한 선율, 만개한 꽃잎들.
설마 옥춘이야? 아, 단계화야?
아, 정말 기분 좋.
내가 얘가 없었나, 얘도. <laughs> 뭐. 아이씨. 오, 오, 용과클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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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와, 백, 백오십팔억이라고? 세 개 합쳐가지고. 어, 두 개. 어, 잠깐만. 방금 두 개 맞나? 두 개인 것 같던데? 어? 어, 첫 번째. 가자. 사파이어? 아니, 씨. 아, 여기서 페티치니가 왜 나와? 오케이, 다음. 제발. 사파이어? 오케이! 오케이. 두 번 남았다. 두 번만 더 있으면 이제 오성이다. 한 번 뽑고 영성 나오면 된다. 아, 딸기? 어, 오, 오! 오케이. 왔다, 왔다, 왔다. 여기서 딱 사파이어? 한, 한 개. 가자. 사파이어.
하, 너가 왜 나와? 아. 어. 아, 제발, 제발, 제발. 한 번만, 제발. 어, 두 개. 어, 두 개다. 가자. 누구야? 사파이어. 나이스. 됐다. 나이스. 오케이. 오선. 나이스! 마지막 누구야? 설마 사파이어? 아, 씨. 오케이. 요거까지 받아야지. 가자. 아, 딸기? 또야? 아씨. 아, 또 딸기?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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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하나. 응, 가자. 사파이어? 자, 이제 갑시다. 고! 아씨. 고! 오! 왔다, 왔다. 오케이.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하나. 각피야, 누구야? 가자. 제발. 오! 나이스! 오케이. 오케이. 좋다. 나이스. 나이스. 좋다. 와, 미쳤다. 와. 오케이. 두 조각 남았다. 아씨, 마법사는 바로 꺼. 어, 딸기? 어, 라코루니아님 안녕하세요. 아씨. 오! 또 왔다. 또 왔다, 또 왔다, 또 왔다.
왔다. 어, 두 개다. 어, 첫 번째. 쉐밀스킨 삼 단계에서? 어, 씨. 아, 박하사탕. 아, 아, 일단 박하사탕. 어, 한 번 더? 아, 까비. 아, 오징어 먹물. 일단 이거 열 개 받고, 이러면 일단 삼성에 네 번 더. 아, 또 용쿠? 아, 큰일 났는데. 아, 딸기? 제발. 어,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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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 뜨면은 진짜 유튜브 각이다. 하나. 어, 가자. 제발. 아, 아, 생토리 이진이. 아, 어어, 한 번 더 왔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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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하나. 어, 가자. 누구야? 아, 아, 뱀파이어. 오! 마지막에 한 번 더 왔다. 가자. 나오냐, 나오냐? 하나. 어? 어, 뭐야? 가자. 아, 아, 잠깐만. 그 조각 이야기 했더니 딱 나오네. 아, 그니. 등업합시다.
어쩌면 우리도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?
가자. 모르겠다. 그냥 등업해야지. 등급. 야, 삼성.
더 이상 고민하지 않고 나아갈게요.
고기 암암암.
가자. 아씨. 아, 퍽. 아, 이거 바로 망했는데, 이러면. <laughs> 아, 에이, 모르겠다. 오! 오, 잠깐만. <laughs> 어, 잠깐만. 잠깐만. 어, 잠깐만. 어, 잠깐만. 어? <laughs> 어? 어, 잠깐만. 어, 설마. <laughs> 설마? 어, 설마. <laughs> 이걸? 이거를 단보기 기적 간다? 제발. 아, 여기서 다음 단계가 중요하다. 제발. 일반 에픽 아니어야 된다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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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<laughs> 일단 누군지 일단 여기서 아무나 떠도 된다. 이거 이거 끝났다. 그냥 아무거나. <laughs> 아무거나. 누구야? 쉐밀? 어, 쉐밀이다. <laughs> 쉐밀이다. 잠깐만, 채팅창에 이게 나라냐? 와, 와, 아니 미쳤는데 이거? 와, 씨.
제 시간에 식사를 했던 게 언제였는지.
와, 씨. 와, 일단 이거 착용해놔야겠다.
나를 불렀나? 이 광대 최선을 다해 즐겁게 해드리지.
아, 이건 못 참겠다. 그냥 해, 해놔. 와.